Come on, come on.
어디 가는데요?
저 파리 가요.
네.
에펠타워예요. 예쁘다. 내 손을 잡았어.
손에 들어왔어. 오, 예뻐. <laughs>
호텔이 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호텔이에요.
어, 글씨 잘 쓰는데요?
그래?
응, 나 저보다 훨씬 나아.
거짓말.
잘 쓴다.
기대를 해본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위버스 오늘은 좋아하겠다. <laughs> 어머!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오늘은 화이트 와인은 취한다요. 제로 콜라가 아니라.
맛있다. 이 와인이랑 완벽하게 먹어야 돼.
응, 너무 와인 진짜 맛있어.
이거랑 되게 잘 맞아.
응.
음.
음. 음.
곧 도착.
어디로요?
디즈니랜드.
<laughs> 힙쟁이다. 어, 오늘 약간 미키랑 잘 어울리는데요?
날씨도 좋아진 것 같아.
너무.
추워가지고 저기 히트텍까지 사, 사 입었는데.
Are you excited?
Yes.
아!
어울려?
네. 오늘 룩이랑 너무 잘 어울려.
그래?
바로 결정?
거의 이, 이거여야 되는 거 아니야, 거의?
오늘 약간 아까 그거 노래 듣더니
이상한 컨셉이야. 이상한 컨셉.
짱!
짱.
<laughs> 근데 걔는 어디서 나온 친구지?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어떡해? 나 진짜 이번엔 나, 나 좀 큰 거 같, 나 속으로 이게 나 이번에 왠지 아무것도 안 사갈 것 같다는 생각이, 느낌이 있었거든?
<gasps> 덤보. 근데 아니지?
지금 갑자기 조금 걱정되는데? 네, 사야 될 것 같아.
귀엽다. <laughs> 아니, 방금 큰 줄 알았는데.
눈도장 찍어. Get this on the way out. 파리 디즈니랜드가 파리의 오분의 일이래요. 진짜 커. 멋있어 보여.
어때요?
맛있어. 짱 맛있어.
맛있어요?
응. 첫 번째 ride.
Space Mountain. 재밌어서 바로 또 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Inside the vehicle at all times.
믿을 수 없어.
왜요?
장난 아니야.
어땠어요?
와, 와.
갑시다.
첫 ride부터 너무 빡세가지고 <laughs> 진짜 솔직히 무서웠어. 그래서 나 지금 온몸에 힘을 줘가지고 살짝 나 몸살 날 것 같아.
아니, 그 정도야?
<laughs> 내일 하루 종일 쉬어야 될 수도 있어. 어, 빡셌어. 재밌었다, 그래도.
다음 건 요거.
좋았어. 이제 시작이야.
Star Tour.
이제 시작이야. 가자. 와, 재밌겠다. <laughs> 이거 좋아해.
<laughs>
나 지금 롤러코스터 타가지고 지금 힘이 힘이.
뭐야? 아, 뭐야? 이렇게 땡.
Oh my god, the good stuff. Who's that? Wine? 라따뚜이 막 이거 판대. 레시피 북도 판대. 너무 재밌어.
<gasps>
어떡해.
그 진짜 귀엽다.
This is so cute. 아이, 귀엽다 진짜. 이거 귀엽다. 이건 좀 귀여운데?
그.
몇만 보 걸었을까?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 핸드폰에.
본 브이로그 눈빛으로 얘기하기.
저게 뭔지.
칠까? 어? 켜져 있었어. 응, 언제부터 켜져 있었지? 어, 지선이 이미 낮에 갔다 왔나?
응.
아니, 못 봤네. 오늘 락커 느낌으로 갔네. 공주를 또 기대했는데 오늘 락커 시크였네, 오늘.
좀 이따 이제 오후에 공주돼.
오후에 변신하는 거예요, 공주?
응.
세게 갔네, 아주. 오, 나이스. 갑니다. 몇 번째 쇼지? 다섯 번째 쇼인가 내일은 이거? 네 번째? 재밌겠다.
의상을 체인지하고 이제 놀러 갈 거예요, 여러분. 이제 애프터 파티 갈 준비가 다 됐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돈 아니에요, 이건? 아, 대박! 파리. 자, 이게 아웃핏입니다. 재밌게 놀다 올게요.
진짜 맛있게 잘 먹어.
음!
먹방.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수많은 라면 먹방들 중에서 나의 최애는 진짜 입담은 햇님 거야. 음!
먹방 끝.
저는 칵테일 파티가 있습니다. 준비 거의 다 했고요. 배경이 너무 예뻐. 어떤가요? 작은 사이즈가 나와서 너무 좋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기대됩니다.
내가 나 풍선 하나 훔쳐가도 돼?
이 집은 할머니 거잖아요. 같이 사는 거.
근데 할머니는
할머니가 어떻게 없을 수가 있지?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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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뭐를 사다니.
디즈니랜드 가가지고 내가 산 거야.
어?
된장이지 원래.
된장.
된장찌개.
오케이.
그리고 비빔냉면.
돌솥, 돌솥.
돌솥 비빔밥 먹고 싶어.
어, 육회 돌솥 먹을래?
네, 육회 돌솥 하나 추가요.
오케이.
파리에서 보내는 추석.
이거 이천오 년인데요?
은색.
나는 아, 쑥 쑥 쑥 쑥 쑥 쑥
보라.
아, 아닙니다.
쑥.
이거?
괜찮습니다.
어? 근데 맛있어.
몰라.
냉동이 아니야. 찐이에요.
진짜.
해피 추석.
해피 추석 가족이네 우리. 나 언제든지 칠 준비 되어 있어.
왜?
맛있다. 이 가방이 편하네.
음.
아주 편하네.
음.
메고 있는데 뭐, 몰랐어. <laughs>
베르사유 진짜 재밌었어.
아, 나 방금 물어보려 했는데. 어, 왜 재밌었어?
커. 진짜 크고 예쁘고 멋있었어 진짜.
와. 잘 갔다 왔다.
응. 짠.
설치랑 실치랑 다른 게.
가벼, 가벼워졌다가.
빨리 그거 먹고 싶다.
아, 천천히 먹어야 될 것 같아. 나 배에 차면 안 될 것 같아.
맞아, 나야 그게.
지금 살짝 벌써 찼어.
어제 채영이 제 방에서 잤는데 진짜 저 얻어 터졌거든요. <laughs>
어, 아.
아, 아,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나시를 입고 있었는데 여기를 이제 막 팍팍 때려서 빨 나중에 빨개져서 제가 아, 이제 그만 여기 그만 때려줘.
너무 웃겨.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 근데 이게
맞아, 짱구춤 짱구춤까지 췄어.
신체 나이 좀 어려졌을 것 같아. 좀 한 두 살 정도 어려졌을 것 같아.
왜 웃어갖고?
너무 많이 웃어서 나 오래 살 거야. 어제 돈 때문에. 아, 진짜 진짜 웃겼어.
나 덕분이다. 어머,
저 잔을 좀
아, 사진이야?
이건 뭐야?
먹게 되네, 자꾸.
나 사진도 찍었어.
우와.
이것이 바로 썸네일?
완전 프로 유튜브다.
한 번도 나도 해본 적 없는 행동인데. <laughs> 안녕.
아, 이거 스낵 타 먹어야겠다.